너무 좋았고요. 감격스러웠고요. 정말 앞으로도 계속 좋은 글 써가지고 이런 자리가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나의 글을 여러 사람이 볼 수 있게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내가 쓴 글들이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다는 것에도 가슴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.
별로 잘 쓴 것 같더라 하는데 입상을 주셔서 대단히 아주 기쁘고 좋습니다.
너무 감사하고 내가 배우고 싶었던 걸 배웠는데 책으로 나와서 너무 감개무량하고 여러 선생님들 또 관장님들 애쓰셔서 고맙다고 인사드리고 싶어요.
오늘의 이 아름다운 추억을 내 평생 동안 영원히 영원히 간직하고 싶습니다.
저보다 좋은 글을 많이 쓰신 분들이 많다는 걸 보고 저도 열심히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.
나는 그냥 오라고 그래서 그냥 <laughs> 왔는데 축하를 해주셔갖고 진짜 눈물이 날 정도로 눈시울이 젖었습니다. 너무 좋고 그 저한테 그 해주시는 게 너무 황송해갖고 어떻게 할 줄을 몰랐어요.
너무 감격스럽고 내 생에 이렇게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한데 이렇게 좋은 날이 있나 싶어서 구름낀 날에 햇살이 비친 것처럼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워낙 글이 좋아서 이렇게 하니까 그 좀 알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, 근데 이렇게 결실을 좋게 만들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여기 복지관도 더 다니고 싶고 더 다니고 싶은데 지금 그래요.
감사합니다라고 하면 안 될 건데.
감사합니다.
뿌이.
이거?
뿌이. <laughs> 안녕.